안녕하세요 여러분, 메리지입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예쁘기도 하지만 뭔가 분위기가 예쁘다 하는 분들 있지 않으세요? 저는 이거를 얼마 전에 파리 가서 느꼈거든요. 그 파리지앵 분들이 그냥 옷을 잘 입는 게 아니라 그 매력적인 그 분위기, 아우라가 뿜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 이렇게 자세히 봤더니 이 파리 도시 전체 자체가 약간 그레이, 베이지, 톤 다운된 색깔들로 돼 있어서 거기에 있는 파리지앵들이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예뻐 보이는 그런 맛이 있더라고요. 저도 평소에 입던 옷들로 파리 가서 사진을 찍었는데 와, 분위기와 때깔이 진짜 다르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매력적인 분위기를 내는 데는 이런 톤 다운된 컬러, 뮤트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회색빛이 들어가서 톤 다운된 이런 뮤트톤 컬러들을 많이 매치해준다면 누구나 없던 분위기도 만들어낼 수 있겠더라고요. 저도 너무 분위기 있어지지 않았나요? 그래서 오늘은 뮤트톤 컬러 코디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특히 가을에 꼭 입는 아우터를 중심으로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뮤트톤을 잘 뽑는 브랜드가 있어요. 뮤트 그린, 뮤트 블루, 뮤트 퍼플, 베이지 등등 정말 독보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 브랜드 르니나와 함께 우리 메리님들을 위한 오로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만 할인 쿠폰을 드리고 있어서 오늘 분위기를 쇼핑하실 시간입니다. 근데 분위기뿐만 아니라 르니나 아우터들이 소재가 진짜 좋고 컬러는 말해 뭐해 진짜. 자세한 얘기는 뒤에서 계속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음 급하신 분들은 더보기 먼저 가주세요. 자, 그럼 뮤트톤 아우터 코디 시작해볼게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뮤트톤 룩은 바로 메이 울른 시어링 자켓으로 코디해봤어요. 먼저 이 자켓은 톤 다운된 버터 옐로우 컬러가 사랑스러우면서도 마냥 가볍지 않게 세련된 느낌인데요. 금화를 모티브로 했다는 빈티지 골드 컬러의 단추가 아주 고급스럽게 이 컬러랑 잘 어울리고 있죠? round neck의 주머니 디테일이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됐습니다. 버터 컬러의 이런 골드 단추가 너무 노라면 고급스럽지 않은데 이렇게 살짝 빈티지한 느낌으로 나온 게 굉장히 고급스럽죠? 어, 근데 자켓 이제 추워졌는데 못 입는 거 아니에요? 하시겠지만 이 자켓은 이렇게 퀼팅 안감으로 굉장히 도톰하고 포근하게 들어가 있는 데다가 울이 사십오 퍼센트나 들어간 소재라 한파 아니고서는 겨울에도 충분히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길이도 엉덩이를 덮고 팔도 품도 넉넉해서 레이어드해서 막 껴입으면서 반코트처럼 활용하시기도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런 버터 옐로우 컬러에는 아이보리와 중청의 조합으로 한번 입어주세요. 아이보리에는 뮤트톤의 찰떡일 뿐만 아니라 중청도 사실 뮤트톤이라 셋이 잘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가방도 카멜로 매준다면 이거는 뭐 바다 건너 파리까지 간 느낌을 뿜뿜 할 수 있고요. 이번엔 버터 옐로우 자켓에 아이보리 터틀넥, 브라운 슬랙스를 매치해봤어요. 출근 룩으로도 하객 룩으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룩이 완성되었죠? 뮤트톤 버터 옐로우 컬러에는 아이보리, 브라운도 아주 조화롭답니다. 핏은 넉넉하게 나와서 육십육 반까지 추천드립니다. 자, 두 번째 보여드릴 룩은 카엘 핸드메이드 쇼트코트를 이용한 룩이에요. 이 반코트가 오트밀 컬러라고 부르고 있는데 사실 이 브라운기가 나는 베이지 컬러는 유럽에서는 taupe 컬러라고 불러요. 명품 브랜드에서 많이 쓰는 고급스러움의 대명사인 컬러인데요. 사실 이런 taupe 컬러를 포함한 뮤트톤 컬러들이 굉장히 어려운 게 소재를 조금만 저렴하게 쓰면 그 감도가 후줄근해지거든요. 근데 이건 소재가 고퀄리티 양모를 사용해서 taupe 컬러가 딱 명품 느낌으로 귀티나게 나왔더라고요. 게다가 표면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매끈하고 안감 없는 핸드메이드 코트라 완전 가벼워서 겨울에 따뜻하면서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소매에 조금 더 진한 taupe 컬러 단추랑 레더 소재의 placket이 세트로 나와 있는 게 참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코트가 진짜 파리지앵 같은 분위기를 내더라고요. 파리 갔을 때 제일 많이 입고 다닌 옷이에요. 현지인처럼 너무 예뻤다는. 핏은 넉넉한 루즈 핏이라 칠십칠 분들까지도 충분히 가능하실 겁니다. 레이어드해서 입기도 참 좋고요. taupe 컬러는 아무따 브라운이랑 같이 입으시면 분위기가 저세상 텐션으로 올라갈 거예요. 상의도 하의도 브라운 컬러인데 살짝씩 다른 게 더 매력있죠? 벨트도 가방도 브라운으로 맞춰주면서 taupe 컬러를 돋보이게 만들어주세요. taupe 컬러가 코디가 굉장히 쉬운 게 이렇게 아이보리에도 잘 어울리고 청바지에도 휘뚤마뚤 입을 수 있는 컬러라 베이지만큼이나 활용도가 아주 높답니다. 자, 이번에는 taupe 컬러 롱코트 룩이에요. 앤디 발마칸 코트를 이용한 룩인데요. 이 코트가 브라운 컬러라고 나왔지만 사실 흰기가 들어간 밝은 브라운, 즉 taupe 컬러죠. 역시나 뽑기 어려운 뮤트 브라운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나온 데에는 좋은 소재가 한몫을 했답니다. 울 팔십오에 카멜 헤어가 십오, 모두 천연 소재로 만들어진 코트다 보니까 고급진 건 말해 뭐해, 표면이 진짜 부드럽고 포근하고 너무 따뜻해요. 심지어 이렇게 긴 코트인데도 굉장히 가볍고요. 핸드메이드로 안감이 반까지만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오버핏에 디자인이 발마칸이라면 안감이 다 꼼꼼하게 들어가 있는 코트는 사실 무거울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가벼워서 겨울에 따뜻하고 편하게 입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taupe 컬러를 아까처럼 이렇게 아래 위 브라운 룩으로 입으면 세련된 분위기가 생겨요. 앞으로 쭉 있을 겨울에 출근 룩으로 딱 좋겠죠? 여기서 좀 더 상큼하게는 이렇게 뮤트톤 그린이랑 베이지랑 같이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부드럽게 톤 다운된 뮤트 그린이 같은 뮤트톤 taupe 컬러의 상큼한 포인트가 되고 또 베이지가 이 둘을 조화롭게 연결해주거든요. 이번엔 뮤트 그린 치마를 입고 베이지 대신 아이보리 터틀넥으로 입었어요. 브라운 부츠와 가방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세 컬러가 부드럽게 그리고 스타일리시하게 연결하고 있죠? 뮤트톤 taupe 그리고 그린, 여기에 아이보리나 베이지를 더하는 거 진짜 너무나 잘 어울리니까요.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또 아까 컬러 조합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아이보리와 이 그린 컬러 터틀넥 한번 주목해주세요. 이 터틀넥이 울 백 퍼센트에 봉제선이 없는 whole garment라 따뜻하면서도 겨울 내내 편하게 입어주실 거예요. 써멀도 굉장히 귀엽죠? 특히 이 그린 터틀넥, 이 말차 컬러라고 하는데 진짜 이 컬러 보기 힘드니까요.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 신축성도 좋고 흐르는 핏이라 육십육 분들까지 충분하실 겁니다. 자, 이번엔 가장 도전하기 쉬운 그레이 컬러의 롱코트 룩이에요.
뮤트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그레이 컬러가 베이스로 되어 있죠. 이 코트는 화이트와 차콜이 melange 느낌으로 들어가서 더 특별해 보이는 그레이예요. 소재도 카멜 헤어 덕에 헤어감이 많아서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랍니다. 울도 많이 들어가서 따뜻한 건 말해 뭐해. 확실히 더 고급스럽죠? 하지만 이 코트의 킥은 바로 앞에 이 여민 부분인데요. 언밸런스 패턴으로 나 있으면서도 다 잠궈서 묶어주면 딱 리본이 되는 이런 스타일. 완전 feminine하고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전 이거 딱 택배에서 뜯자마자 와, 제일 고급스럽다, 진짜 예쁘다 했다니까요. 게다가 뽀글이 카라가 밝게 베이지 배색도 들어가고 라운드 주머니가 또 귀여운 포인트가 되기도 해요. 이런 그레이 컬러를 입을 때는 안에 taupe 컬러를 매치하고 진청으로 눌러주는 박박어 조합을 만들어 보세요. taupe와 그레이가 뮤트톤으로 부드럽게 연결이 되고 진청, 네이비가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준답니다. 사이즈도 전체적으로 넉넉해서 칠십칠 사이즈 분들까지 가능하실 거예요. 오버핏의 롱인데도 핸드메이드 코트라 정말 가벼우니까요. 예쁘고 편하게 오래도록 입으실 수 있는 이 코트 한번 꼭 체크해보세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뮤트톤 아우터에 꼭 매치했던 색깔이 있어요. 버터 옐로우에도 taupe 컬러에도 그레이 컬러에도 공통적으로 매치했던 뮤트톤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 컬러, 바로 아이보리인데요. 이렇게 뮤트톤과 찰떡인 아이보리 아우터 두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엘로이 숏패딩을 이용한 룩이에요. 사선으로 짜인 유니크한 퀼팅 디테일이 숏패딩이어도 부해 보이지 않고 날씬하고 귀여운 핏감이에요. 게다가 니트가 칼라에 덧대어져 있어서 접어 입으면 포근하고 지퍼로 전체적으로 위에까지 잠그면 따뜻하게도 입을 수가 있답니다. 겨울에 목도리가 필요 없겠죠? 또 toggle 단추로 마무리한 이 부분 덕에 캐주얼하고 안쪽에 스트링을 조절해서 입게 되면은 조금 더 몸에 핏되게 입을 수 있어서 귀여운 느낌을 살릴 수가 있겠죠? 게다가 여기 안에 충전재가 모두 오리, 덕다운이에요. 그래서 진짜 따뜻하고 포근하답니다. 귀여움과 실용성 둘 다 잡았어요. 코디는 뮤트톤의 그린으로 입어주세요. 신발과 가방은 브라운으로 맞춰주시고요. 뮤트 그린의 아이보리, 브라운의 조합은 분위기 여신되는 백 퍼센트 성공 조합이랍니다. 또 이 아우터를 이렇게 브라운 슬랙스에 뮤트톤 taupe 컬러 니트에 받쳐 입는다면 출근 룩으로도 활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아이보리의 브라운 taupe 컬러도 잘 어울리는 taupe톤 조합이랍니다. 또 아이보리 아우터를 청바지에 입어줄 때는 이렇게 중청으로 선택해주세요. 중청이 톤 다운된 뮤트톤에 가까운 컬러라 아이보리랑 부드럽게 어울린답니다. 엘로이 숏패딩이 청바지에도 참 잘 어울리고 있죠? 핏은 딱 맞게 나온 편이라 육십육 분들까지 추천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는 베이비베어 울 코트룩이에요. 아이보리색 일명 뽀글이라고 불리는 반코트인데요. 울 백 퍼센트 소재라 정말 입었을 때 뜨끈뜨끈하니 아주 따뜻하더라고요. 그런데도 무게감은 굉장히 가벼워서 어, 이거 뽀글인데도 굉장히 좋은 울을 썼구나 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울 소재는 가벼울수록 고급이거든요. 게다가 사선으로 잠그는 toggle 디테일이 멋스럽고 이렇게 잠궈서 목까지 여미면 겨울에 따뜻하게 입을 수가 있겠더라고요. 길이감도 엉덩이 밑에까지 내려오니까 겨울에 엉덩이 시릴 일 없겠죠?
저는 아까처럼 중청을 입어주고 이번엔 뮤트 블루티로 연결해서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만들었어요. 또 가방과 벨트를 카멜로 줘서 더 파리지앵 느낌을 냈죠. 이렇게 아이보리, 블루, 카멜의 조합은 아무따 독보적인 분위기를 뿜뿜하는 뮤트톤 조합이랍니다. 이런 니트랑 입어도 아이보리, 블루, 카멜 조합으로 참 잘 어울리고 예쁘죠? 또 아이보리에 뮤트 그린을 섞어주는 거, 또 브라운으로 포인트를 주는 거, 아까 엘로이 숏패딩에서도 보여드린 색 조합이죠? 뮤트 그린, 아이보리, 브라운 정말 백 퍼센트 성공하는 조합이니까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리고 토프 컬러와 베이지 컬러로 tone on tone 조합으로 입어도 아주 멋스러워요. 토프, 베이지 모두 뮤트톤에 아이보리까지 있어서 전체적으로 화사한 세련미가 느껴지거든요. 여기에 가방과 벨트를 브라운으로 어둡게 박바꿔 조합을 만들어준다면 더 분위기를 살릴 수 있어요. 이렇게 슬랙스에도 청바지에도 스커트에도 잘 어울리는 베이비 베어 울코트 한번 체크해보세요. 사이즈는 넉넉하게 나온 편이니 칠십칠 사이즈 분들까지 충분하실 거예요. 자, 아무래도 뮤트톤 아이템들은 소재가 좋지 않으면 소위 말해서 좀 저렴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재 좋은 고퀄리티 아이템으로 아주 엄선했는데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아마 많으셨을 것 같아요. 오늘 코디한 아이템들도 모두 르니나 제품이니까요. 더보기를 꼭 참고해 주시고 또 더보기 보셔서 우리 구독자 이벤트도 꼭꼭 많이 참여해 주세요. 자, 앞으로도 좋은 기획과 다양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